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천오백 명이 태극기를 들고 외쳤다. 제주 최대 독립운동. 삼월 이십일일 아침 조천리 미밋동산에서 제주 최초의 독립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김장환이 서울에서 가져온 독립선언서, 그리고 김시범과 김시은이 주도한 태극기 제작. 유림들이 모여 김시우의 기일을 거사일로 정하며 제주에서도 삼일운동의 불길을 지필 것을 결의했습니다. 오전 열네 명의 핵심 인사와 스물세 명의 동지들이 미밋동산에 모여 태극기를 흔들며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처음 백오십 명이었던 시위대는 점점 커져 오백 명까지 늘어나면서 제주 성내까지 행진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신촌리에서 일제 경찰이 무력으로 진압 세 명이 부상을 입고 열세 명이 체포되는 참사가 발생합니다. 제주는 끝나지 않았다. 체포된 이들의 외침이 제주 전역에 울려 퍼집니다. 삼월 이십이일 백은선과 박두규가 주도하여 다시 한번 시위가 벌어집니다. 장터에서 시작된 만세운동은 점차 커지며 이백여 명이 신촌리로 행진했습니다. 체포된 동지들을 돌려달라. 시위대의 함성이 커졌지만 일제 경찰이 재차 출동해 박두규와 김필원 등 지도자들이 체포되면서 시위는 다시 해산됩니다. 연이은 탄압에도 제주의 독립운동은 점점 조직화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단순한 시위가 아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이다. 시위 지도부는 더욱 큰 규모의 시위를 준비하며 오일장터에서 다시 항쟁을 이어가기로 결의합니다. 삼월 이십삼일 조천 오일장에서 체포된 동지들의 석방을 요구하는 삼 차 만세운동이 벌어집니다. 이번에는 백 명이 함덕리까지 행진을 시도, 이들은 점점 늘어나 팔백여 명까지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서귀포에서도 동참 의사를 밝히며 제주 전역으로 확산될 조짐을 보입니다. 제주도 전역에서 확산되려는 시위에 당황한 일본 경찰은 이문천과 백응선 등 여덟 명을 체포하며 강경 대응에 나섭니다. 하지만 제주인들의 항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모두 가둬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삼월 이십사일 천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조천 오일장터에서 마지막 대규모 만세운동을 벌입니다. 특히 이번에는 부녀자들도 대거 참여, 남녀노소가 하나 되어 대한독립을 외쳤습니다. 김현배 등 주도자 네 명이 체포되면서 시위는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지만 제주 전역에서 만세운동이 확산되면서 항일운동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조천 만세운동은 단순한 시위가 아니었습니다. 이후 제주 전역에서 항일운동이 확대되는 계기가 되었고 훗날 법정사 항일운동, 제주해녀 항일운동과 함께 제주의 삼 대 독립운동으로 기억되었습니다. 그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도 없었을 것입니다. 제주에서 시작된 독립의 외침은 대한민국 전역을 울렸고 그들의 용기는 지금까지도 우리 가슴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